해병대원 특검법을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병대 예비역연대, 정의자유해병연대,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어, 이 특검법을 발의하신 박주민 의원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해병대 출신 의원님들, 그 해관 칠십이 기 이재강 의원님, 병 오백오십이 기 황명선 어, 당선자님께서 함께 기자회견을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저 소개 의원이시자 특검법을 발의하신 박주민 의원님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주민입니다. 오늘 순직 해병대원 특검법에 윤석열 대통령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어, 아직도 민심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고 또다시 국민을 거부한 것입니다. 거부하면서 이유라고 내놓은 설명마저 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이었습니다. 먼저 특검 추천 절차가 공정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어, 야당이 특검 후보를 추천한다라는 이유인데요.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당시 여당이던 새누리당의 특검 추천권 배제됐었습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특검법에도 당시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의 특검 추천권은 배제됐었습니다. 따라서 어, 공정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틀린 이야기입니다. 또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 어, 특별검사를 도입해서 특검으로 하여금 수사하게 하는 것은 보충성, 예외성 원칙에도 어긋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특검들 거의 대부분 어, 경찰이나 검찰이 수사 중인 사안을 특검으로 다뤄왔습니다. 어, 여러분 특히 다 아시는 것처럼 국민의힘이 자유한국당 시절에 통과시켰던 드루킹 댓글 조작 특검 관련된 수사가 한창 진행 중일 때 특검을 했던 것입니다. 본인들이 했던 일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참 구차합니다. 어떻게든 거부하려고 핑계를 찾다 보니까 궤변을 늘어놓는 것 아닌지 그런 의심마저 듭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라는 말을 누가 했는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당장 특검법 재의요구 철회하지 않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명백히 국민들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아, 정말 저희들은 이십팔 일 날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첫 번째는 특검에 대한 재의요구 철회를 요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회하지 않는다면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이십팔 일 날 어떻게 됐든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반드시 본회의에서 재의표결 가결시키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그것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텐데요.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의 응원 등에 힘입어서 반드시 이십팔 일 날 재의요구 가결시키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입니다. 어, 입장문을 밝히는 것에 앞서서 언론인 분들과 정치인 분들께 어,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채상병 사건, 채해병 사건, 해병대원 순직 사건, 언론과 정치권에서 사용하는 용어가 어, 많이 어, 흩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유족들께서는 어, 우리 채해병의 이름이라든지 또 성까지도 언급되는 것이 마음 아프다라고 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용어를 해병대원 순직 및 수사외압 사건, 또 해병대원 특검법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통령 거부권 관련 해병대 예비역연대 입장문. 지난 오월 이일 해병대원 특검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 순간 방청석에서 눈물 흘린, 눈물을 흘린 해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저 덤덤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이 불 보듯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윤석열이 윤석열 한 것입니다. 기대할 게 없어서 실망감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할 말도 규탄할 것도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공천한 국민의힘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책임의식을 느끼고 대통령의 끝없는 실정 이제는 막고 보수의 가치를 지켜내길 바랍니다. 이 년 동안 정치 초짜 대통령에게 당이 끌려다닌 결과가 여당의 전무후무한 총선 참패였습니다. 총선 참패의 책임은 대통령에게만 있지 않고 권력자에게 쓴소리를 아끼며 국민이 아닌 용산을 섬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에게도 있음을 지적합니다. 추경호 의원님, 젊은 군인의 죽음을 정쟁에 이용한다고요. 그런 구역질 나는 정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채해병이 순직한 지 십 개월이 지났습니다. 누가 지금까지 이 사건을 덮으려고 하였고 시간을 끌어왔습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해병대를 택한 젊은 해병의 죽음 앞에 인면수심에 모렴치한 행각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나라를 위한 해병의 희생을 등한시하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한 직업 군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면 누가 목숨 바쳐 이 나라를 지키고 애국하겠습니까? 안보팔이만 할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국가 안보를 위해 고뇌하십시오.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해병대원 특검을 받으라는 것이 총선 민의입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에게 다시금 선택받는 기준점은 해병대원 특검법 통과 여부입니다. 의식 있는 보수 정치인들이 보수의 가치를 실현하고 당을 개혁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후배 해병이 편히 눈 감을 수 있도록 양심에 따라 보수의 가치에 따라 표결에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해병대 예비역 연대.
저는 오늘 원고를 준비하지 않고 왔습니다. 평소에 생각했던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원고 작성을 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국회가 특검 처리 결, 처리 과정이 합법적이지 않다, 뭐 정상적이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국민들은 지금 정상적이지 않은 곳이 대통령실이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국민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특검을 원하고 있음에도 국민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론에 호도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어떻게 된 일인지 대통령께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특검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얘기를 듣고 있는 분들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해병 순직 사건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이 외압 사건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국민들이 혹시 계십니까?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 묻습니다. 당신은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이길래 없는 사실을 그렇게 얘기하고 계십니까?
대한민국 헌법 삼십칠 조에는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헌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요번 거부권에 대해서 혹자는 대통령의 권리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권리는 주권자인 대한민국 국민만 갖고 있는 것이고, 대통령은 국민이 양도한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이지 권리는 없습니다. 국회의원 역시 대한민국 국민이 양도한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이지 권리가 있지 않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조속히 재의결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사회적 정의와 사회적 신, 신뢰관계는 그 나라의 자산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대한민국의 정의와 대한민국의 신뢰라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러분의 판단을 바라겠습니다. 필승!
네, 박정훈 대령 변호인 맡고 있는 김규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가장 치욕적인 날 중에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수호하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 공정을 지켜내야 할 대통령이 자기를 향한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 거부권을 남용했습니다. 우리 헌법이 수호하는 가치를 대통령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아들이 수사받을 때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아들들이 수사받을 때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형과 아들 본인이 수사받을 때 방해하지 않았고 특검도 받아들였습니다. 좋아서 그랬겠습니까? 선국후사, 자기보다 가족보다 국가를 우선시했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헌법의 수호자인 대통령이 사사로이 권력을 남용한다면 나라의 기반이 통째로 무너진다는 것을 역대 대통령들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부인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을 해괴한 논리를 들어서 거부하고 오늘 본인이 관련된 의혹을 받는 해병대원 특검법도 연이어서 기어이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도 해괴하고 궁색합니다. 민주당이 특검 추천권을, 민주당이 특검 추천권을 독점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허위 사실입니다. 대한변협이 네 명을 추천하면 야당이 두 명을 추천하고 대통령이 한 명을 임명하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민주당이 추천권을 독점한다고 허위 사실을 퍼뜨릴 수가 있습니까? 수사 중인 사건이라 특검을 할 수 없다. 역대 특검들 다 수사 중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공수처 수사가 미진, 미진하면 그때 특검을 하겠다. 사건 발생 구 개월이 지났는데 이제 막 수사 단계인 공수처입니다. 검사 세네 명이서 힘겹게 수사를 이어나가는 공수처입니다. 타 공수처 구성원들로부터 온갖 견제를 받아가며 어렵게 수사하는 공수처입니다. 대통령 본인이 지명한 공수처장이 들어오게 되면 즉각 수사가 왜곡되고 방해를 받을지도 모르는 우려를 받고 있는 공수처입니다. 그렇게 수사를 마치면 검찰로 사건을 넘겨서 또다시 대통령 대변인을 했던 측근이라고 불려지는 사람이 앉아있는 중앙지검에서 검찰 수사를 기다려야 하는 그런 수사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수사 미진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지껏 이런 대통령 없었습니다. 특정 정당이 특검을 선택하니까 불공정하다고 대통령실에서 얘기를 합니다. 수사 대상자인 대통령이 경찰, 검찰, 공수처장까지 임명하고 인사권을 행사합니다. 그것은 공정합니까? 여야 합의가 없었다고도 얘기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야 합의가 없었던 모든 법안은 다 무효입니까? 여러 차례 여당의 협의를 요청했지만 응하지 않아서 패스트트랙이라는 국회법상 절차를 거쳐서 임명 의결된 국회 법안입니다. 우리 국민들 지금 수사 대상자인 대통령이 자신을 향하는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 헌법상 법률안 거부권을 남용하는 행태를 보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모두가 들었습니다. 대통령님, 채상병 수사 관련해서 국방부 장관 질책한 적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인명사고 관련 질책성 당부를 했다면서 얼렁뚱땅 동문서답으로 얼버무리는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범죄자가 검사 앞에서 변명할 때나 할 법한 한심한 변명을 늘어놓는 행태를 우리 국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국가의 최고 지도자가 자기 혼자 빠져나가겠다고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이제 국가를 위해 희생한 고 채해병의 억울함 어디에 호소해야겠습니까? 법과 원칙대로 외압에 맞서다 항명죄로 몰려서 고통받는 박대령의 명예는 어떻게 되찾아야 합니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국민을 배신했습니다. 이제는 주권자가 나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 해병대는 사생결단, 결사항전의 각오로 맞서겠습니다. 이십오일, 이번 주 토요일 해병대는 시민들과 함께 거리로 나가겠습니다. 이 싸움은 여야의 대결이 아닙니다. 국가를 위해 복무하다 억울하게 숨진 해병을 기리는 일반 국민들과 자기 죄를 덮으려 국가를 제멋대로, 국가 권력을 제멋대로 사유화한 범죄자들 간의 대결입니다. 일반인과 범죄자의 싸움입니다. 전국의 해병대 전우 여러분, 남성, 여성, 노인, 청년 여러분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특검법 재표결을 앞둔 이십일 대 국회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사십육 조 제이 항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대통령과 당 지도부 눈치 보지 마시고 스스로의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십이 대 국회 당선인 아, 해병대 출신 오백오십이 기 황명선입니다. 아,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끝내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무시하고 해병대원 순직 수사 외압 특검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저는, 저는 억울함을 풀지 못한 우리 순직한 해병대, 해병대원의 선배로서 생명과 안전에 대한 권리를 짓밟힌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담한 심정을 가눌 수 없어 우리 동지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대선 후보 시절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해병대 순직 수사외압 특검을 거부한 것은 자신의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한, 인정한다라는 것입니까? 저는 이번 이십팔 일 날 국회에서 어, 재의결 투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번 해병대원 순직 사건은 그 진실을 밝히고 또 외압이, 외압의 실체도 밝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특검이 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대통령과 국회의원의 역할입니다. 여기에는 진보나 보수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 진실과 수사 외압의 실체를 밝히는 것이 보수와 진보를 떠나서 국민의 대표자로서 반드시 이십팔 일 날 국민의힘 의원들도, 여야 모든 의원들도 함께 재의결을 통해서 특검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오 일 날 숭례문에서 국민궐기대회가 있습니다. 전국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계신 우리 해병대 동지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